본문을 꼭 본문 내보냈으니까 꼭 본문을 중심해야 돼요. 이 말씀을 왜 나왔는가 하니 <clears throat> 보고했어요. 환난을 당하는 자가 있고, 그리고 악평자들에게 악평말을 듣고 잘 나오다가 따라가는 사람이 있고, 거기서 교육받는 사람이 있어서 역시 불신하는 마음도 갖고 있다고요. 했더니 그때 하나님께 정중하게 보고했어요. 성령께 했더니 성령께서 환난을 거쳐야 한다 그랬어요. 그것을 그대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참고 성경을 보면은, 신약 말씀을 보면, 이천 년 전에 있었던 말씀을 보면은 요한계시록 나왔죠. 칠 장 십삼 절에 이제 참고 성경 볼게요. 장로 중 하나가 응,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시되 흰옷 입은 자들은 누구십니까? 어디서 왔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환난에서 나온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어 깨끗게 한 자들이다 그랬어요. 이는 밧모섬에서 요한이가, 사도 요한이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 요한이가 밧모섬에서 예수님 죽고 순교자 다 순교하고 제자들 죽었고 혼자 남아서 기도할 때 한 팔십이 넘었던 일로 생각해요. 근데 기도할 때 이 영계에 대해서, 영에 대해서 신약 역사에서 이걸 계시해 준 거예요. 그때 영계가 보니까 여러 가지 사람들이 많이 하나님 앞에 보였는데 흰옷 입은 사람들 많이 허단 무리도 있어 하나님 찬양하는 걸 봤어요. 저들은 누구냐고 물으니까 에, 저들은 환난을 이기고 나온 자들이다 했어요. 환난을 이기고 나온 자들이야. 지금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환난 중에 있는 사람을 기도하니까 환난을 거쳐야 된다 그랬어요. 환난을 거쳐야 된다. 그 말이나 이 사람들도 환난에 거쳐서 이렇게 온 자들이다. 그 말이 있어서 이런 일도 성경에 있었다. 그죠? 예. 그리고 구약에도 환난을 거친 사람들이 있다. 나온 다음. 그리고 애굽에서 환난을 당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기간이 끝나고 나오지 않았냐. 이런 것이 이제 수백 가지로 쭉 성경이 이제 나오죠. 환난을 거쳐야 한다. 사람이 되려면 유전자를 거쳐야 된다. 그건 얘기는 똑같아요. 정상적으로 나려면 부모 태를 거쳐야 된다. 그죠?
그래도 방지를 하는 데는 코로나 마스크를 써야 된다. 더 방지하려면 접종을 해야 된다. 백신을 맞아야 된다 하죠. 환난을 거쳐야 된다. 이런 얘기는 아주 무서운 얘기가 아니라 당연한 얘기예요. 교회 안 다녀도 어려움을 거쳐야 된다. 이게 당연한 얘기를 하나님은 깨달으라고 한 것이에요. 걱정하니까 그도 거쳐야 된다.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만군의 하나님 앞에, 성자 앞에 거치려면 환난 안 거치고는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없어요. 거쳐야 되었어요? 안 거쳐야 되었어요? 그건 아무도 없어요. 나부터도 제일 많이 거칩니다. 선생님부터도 최고 많이 거쳐요, 환난을. 한번 서로 환난 당한 거 나눠봐? 없죠. 여러분들 총 갖고 무장한 사람들 백오십 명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당해봤어? 없네. 나 아무리 묻지도 않아요. 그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 나는 그런 환난 당했어요. 했어. 증거자들 다 있어요. 제자들만 두드려 때리고 후드려 떼고 총 겨누고 보니까 아무것도 무기가 바늘만도 없으니까 너희들이 무슨 경호원이냐 그러니까 우리는 경호를 막 총 갖고 안 하니까 우리 선생님이 물에 빠질게면 뭐 수영하다 빠져 죽게면 그 잡아당겨주고 이런 거 다닌다고. 어, 막 누가 저기 있어? 우리 선생님 저기 없어요. 할 사람이 없어요. 왜? 그런 짓을 한 사람 하나 없으니까. 총이 필요 없고 경호는 경호 바르게 해주라고 우리 선생님이 잘못하면 또 이걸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거 해주러 다닌다 그러니까 별 이상한 경우가 다 있네 그러더래요. 백오십 명이 덮쳐버렸어요. 총기가 무장 경찰들 중국에 다 두드려 맞고 한 애들 간신히 칠신 중에 지시가 살아나오는데 다 역시 지금은 잘 뛰고 있어요. 그런 환난들 여러분 거쳤습니까? 안 거쳤죠. 다른 센터로는 거쳤죠. 자기마다 저마다 사명만큼 환난을 거칩니다. 그죠? 여러분들 가서 산기도 이십 년 동안 하고 하세요? 그것도 하나님 환난과 어려움이에요. 어려움을 거쳐온 사, 오네요. 못했을 거야 아마. 아니 묻질 않아요. 없다고. 나는 예수님보다 나는 더 경내 그랬어요. 죽는 거야. 순간 죽는 거 뭐 간단하죠. 두고두고 십 년씩 이십 년씩 삼십 년 사십 년씩 고통은 너무너무 고통스럽다고. 예.
어느 정도 고통받아 한마디 얘기해 줄까요? 야, 사탄 되면은 나 고통 안 받겠구나. 왜? 누가 나를 반대하니까 사탄 돼볼까? 됐다고 또 환난 끝나면 다 나와버릴까? 그 정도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거지들한테 너는 나보다 낫다. 누가 너를 억울하게 하지 않기 때문에 나 거지 돼버릴까? 그 정도까지 바닥까지 고통을 받았어요. 욥의 고통은 보통 받았고, 욥의 고통은 욥이 생각날 정도 이상을 받았어요. 이런 고통받은 것을 하루 종일 얘기도 반복 안 해. 나는 사십삼 년 동안 받은 것을 이 억울하게 받은 것만 해도 며칠에도 끝이 없어요. 어떻게 사십삼 년 동안 받은 것을 말하겠습니다. 못하죠. 풍부한 말씀을 해주면 여러분들도 과거에 받은 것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알겠어요? 배고파 굶주리고 칠십 일 굶고 나가서 사십 일, 삼십 일 이런 고통 받고 환난 핍박 이런 것도 억울함 받고 이런 것을 끝없는 환난들이었습니다. 이 환난을 거쳐야 된다. 금이 뭘 거치죠? 금이 사람의 손길을 안 거치면 금이 제대로 가치를 발휘 못해요. 사람 손길을 거쳐야 된다. 그리고 용광로를 거쳐야 은 같은 거 잡초를 다 제거시켜요. 용광로 거쳐도 은은 따라붙어요. 은, 은과 금은 마치 거진 A, B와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분석을 또 거쳐야 돼요. 그래 분석해야 금만, 순금만 나오죠. 이게 거쳐야 되겠어요? 안 거쳐야 되겠어요? 이게 환난이라고 했는데 단어가 환난으로밖에 이야기해요. 그는 복을 거쳐야 된다면 말씀이 따라 흘러가니까 환난을 거쳐야 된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 바다를 거쳐야 된다. 가나안 복지 가려면. 또 이세들은 요단강을 거쳐야 된다. 우리 앞에도 이런 것들이 어려움이 있다. 거쳐야 된다. 그전에도 이런 것을 어려움을 거칠 때 거쳐야 된다. 고생돼도 생명길을 가야 된다. 하나님을 믿으나 안 믿으나 인생을 살 때는 거쳐야 된다. 거치는 것입니다. 알겠어요? 거쳐야 되니까 좋지요. 거기서 살려야 된다면 큰일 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환난 속에 살려야 된다 하면 거쳐야 된다. 그래서 본문 말씀이 거쳐야 된다.
알겠죠? 마치 나그네가 주막집을 거치듯이 곧 살라고 하면 큰일 나죠. 거치기 때문에, 거치기 때문에. 영계로 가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하는 최고의 사랑하는 자. 성경을 인봉 뜨면 신약에서는 인봉 못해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여 우러러보는 자인데 성약 역사에서 남편까지 했잖아요. 내 사랑하는 남편, 내 사랑하는 애인, 내 사랑하는 자. 그게 인봉 뜨려면 어려워요. 신약에서는 없어요. 아버지요 내 아버지인데 성약에서는 내 사랑하는 하나님, 내 사랑하는 남편 같은 남편, 영혼의 남편, 육신에도 역시 사랑하는 존재자, 사랑의 대상, 사랑의 근본자, 사랑의 대계까지 인봉을 떠나 최고 인봉 뜬 거예요. 그랬다고 여러분 죄졌다고 전부 내가 책임질게. 하나님이 사랑의 대상을 해서 죄졌다면 내가 다 책임져요. 다 질 수 있어요. 아닌까지 지요. 하나님께 말씀한 게 더야, 더, 더, 더. 더해도 아무 것이 없어. 더 좋아 그랬어요. 더, 더, 더. 알겠어요? 그런 존재자로 찾아냈죠. 왜? 내가 그런 기준을 세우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너와 같이 모두 그래라. 예수님은 자녀권의 기준을 세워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독생자다. 너희도 나와 같이 하려면 한 형제라면 형제요. 같은 자녀권이면 자녀다. 권세를 받으리라. 아들이 권세와 그랬죠. 나에게는 나는 아들 권세 소리 한 번도 안 했죠. 나를 믿으면 아들 권세를 받으리라. 나를 믿으면은 하나님 앞에 나와 같이 종의 권세를 받는다. 한 번도 안 했어요. 내가 실수를 많이 해도 그런 실수는 한 번도 안 했어요. 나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리라. 신부가 되리라. 신부하면 사람들은 육적인 이성관계 이런 걸 하는데 그런 것은 역시 단어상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하면 무조건 신부예요. 사랑하면. 믿습니까? 사랑하면. 절대 사랑. 그럼 그 사람은 애인 취급을 받고 계속 애인같이 대해줘요. 그래서 늘 주시는 거 하나님이. 믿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목적, 목적을 내가 이룬 거예요. 예수님한테 그러면 가르친 거 그랬거든. 큰 것을 하리라, 큰 일을 행하리라 늘 하더니 그게 큰 일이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 원래 예수님을 사랑하는 줄 항상 보고 살았거든. 결혼하고 산다고. 그게 쉬운 것이 아니거든요. 사실상은. 남자로서, 그죠? 절, 더 좋은 것을 발견, 더 사랑의 느낌을 받고 더 크니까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 성령을 사랑하고 사랑의 대상이 돼서 마지막 역사가 신부로서 끝난다는 것을 알았죠. 그래서 퍼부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휘할 때나 말씀할 때 그냥 하나님 오셔서 일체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항상 벼놓고 대하니까. 이러므로 이 구체적인 말씀을 여러분들 해줍니다. 우리들도 이, 이런 환난을 거쳐야 하나니, 여러분들 거쳐왔어요. 팔십 퍼센트는 다 거쳐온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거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거친 사람들도 거치는데 그런 것은 바다를 건너왔기 때문에 강 같은 종자는 심심한지 한 번씩 거쳐야 돼요. 심심하니까. 경성하고 그리고 또 근신하는 입장에 또 거쳐야 되고 정신 차리는 입장에서. 하나님은 역시 이 태만할 때는 조금 태만할 때는 환난이 일어나요. 열심히 기도하고 하라고요. 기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연애하는 기간이에요. 연애할 때 말 안 하고 연애하면 안 되죠. 이게 말하는 기간이에요. 하고 싶은 얘기하고 대화도 하고. 여러분들 나와 같이 대화 안 하면 모두가 찝찝하죠. 대화를 하여 풀어버려야죠. 그래서 흰옷은 뭔가 하늘나라는 권세가 뭔가니 옷입니다. 권세가 권세 표현이 옷이에요. 야, 하늘나라 안 갔다 온 사람 헛소리 뻥뻥합니다. 헛소리 되게 많이 해요. 하늘나라의 그 표가 위치표, 사명의 표가, 그리고 명예의 표가 모두 옷입니다. 옷. 옷으로 또 다 구분됐어요. 여러분들은 음, 많이 배운 거 명함 내놓도, 내놓죠. 하늘나라는 명함 같은 건 잘 안 합니다. 옷으로 보면 딱 알아요. 옷 보면. 그 옷 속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뭘 자기가 얻은 거 가진 거 막 말없이 사람들이 알아주려고 하죠. 하늘나라는 그것을 옷을 입혀서 말 하나로 다 알아줍니다. 저 옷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하다, 엄청나다. 이렇게 쳐다보면, 여기 쳐다보면 어마어마하다. 색깔 보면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반지나 장식품 보면 딱 사파이네. 어, 저건 사파이어. 색깔은 진짜가 아니면 사파이어. 오, 저건 블록이네. 저건 에메랄드네. 오, 저건 다이아몬드네. 어, 저건 금이네. 진짜라면, 와, 대단하다. 진짜라면. 그러죠. 하늘나라도 옷, 옷 보면 딱 보면요. 옷 보면 하나님 보좌 옆에 계시네. 하나님의 사역자네. 하나님 특수부대 출신이네. 옷 보면 알아요. 군대들도 옷 보면, 천군들도 옷 보면 다 알아요. 계급 보면 알아요. 그냥 옷으로 다 치장됐어요. 그래서 자기 것을 다 보이는 거예요. 세상에 초자주를 말을 다 해, 다 해, 명함도 주고 뭣도 하는데 하늘나라는 딱 옷만 보면 알아요. 환난을 이긴 자들은 흰옷을 줘요. 그 흰옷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씻었다. 이게 이렇게 간단하게 극절 표현했죠. 그 풀어보면은 뭔가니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사랑하고 따르는 모든 자들, 이들이 예수님이 십자가로 씻어버렸어요. 더러움을 싹 그냥 죽음으로 대신 의인으로서 죄인을 대신해서 싹 깨끗이 청산해 주는 거예요. 그걸 말한 것입니다. 어느 시대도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나 선지자나 중심인물도 마찬가지로 시대에 자기 나름대로 십자가를 져서 따르는 자들이 불신할 때 그걸 깨끗이 청산해줘요. 그러므로 더욱 흰옷을 입게 되고 또 환난에서 이기고 나온 자들이다. 환난한테 지면 안 되죠. 아무것도 아니어도 환난은, 그건 환난, 자기를 악평하는 자, 불신하는 자, 그리고 괴롭게 하는 자, 그리고 오해하는 자, 또 어, 억울케 하는 자, 이거 아무것도 그 사람 지면 안, 안 되잖아요. 그 사람한테는 끝끝내 지면 안 됩니다. 보면은 왜 그러냐면 나도 몰랐어. 놈들이 하려고 그랬어. 그 미친 짓도 하고 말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건데 거기서 지면 되겠어. 그죠? 매일 기도해야 돼. 그것들한테는 안 된다. 그 환난을 입는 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라 했잖아요. 환난 이긴 자들 기도해 줘야지. 관심도 가져주고 응원도 해주고 막 밥도 사주고 나 먹고도 주면서 이겨 싸워 이기는 거야 하면 이깁니다. 중고등부들, 특히 중고등부들, 오늘 전남으로 와서 중고등부들 그 안 쓸어요. 안 쓸어요. 그 어린애들이 환난하는데 왜 당하는지도 몰라요. 욥도 몰랐는데 왜 당하는지를. 욥 같은 성장된 큰 거구들도 몰랐단 말이에요. 근데 어린애들은 그 환난을 당하는 거예요. 교회 다닌다고, 여기 다닌다고. 어디를 못 가서 이 많은 종교에서 차라리 불교 가래. 왜 거기를 가느냐? 이리를 가는 이단으로 가느냐? 왜 가냐? 자기가 만든 이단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모르는 게 이단이야. 모르는 게. 어린애들을 그렇게 볶아먹어요, 부모들이. 몰라서 그래요.
부인은 남편을 복고, 남편은 부인을 복고, 자녀를 복고, 부모는 자녀는 또 부모를 복고, 먼저 교회만 나오면 안 나온다 복가 돼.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꼭 진리를 배운 자는 알잖아. 진리를 배운 자가 딱 서 있으면 괜찮습니다. 배운 자가 흔들거리면 정말 그건 안 된다 했어요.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배운 자가 흔들거리면 안 돼요. 배운 자는 딱 서 있으면 다 이겨. 왜? 등불이 하나 꺼졌어도 자기라는 절대 믿음자 등불이 켜 있으면 혼하니까. 그죠? 그로 인해서 또 일어나니까 절대적인 믿음을 가져야 돼요. 믿습니까? 절대적인 믿음을 뭘 표현했죠? 반석이다, 바위다, 돌이다, 산이다, 흔들림이 없는 태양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절대적인 믿음. 절대적인 믿음을 가져요. 근데 어, 절대적인 믿으려면 이거 맞은가 아닌가 잘 모르는데 했더니 뭘 뭘 뭘 다 배워놓고, 그럼 태양이 가냐? 태양이 간다고 해석했고, 신약 예수님은 절대 그렇게 해석 안 했어요. 예수님은 천동설 시대에도 예수님은 태양이 간다 해석은 하질 않았다 했어요. 야, 메시아 그걸 몰라? 그랬어요. 다만 해석하는 사람이 물론 사람이 그렇게 해석했지. 고반다 그렇게 해석했어요. 신학자들이 다 태양에 간다 풀었어요. 태양에 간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목지에 갈 때, 전쟁할 때 해가 넘어가니까 태양아 멈춰라 해서 태양 멈춰서 쏘놨잖아요. 그걸 믿어요, 지성인들이. 믿는 사람들은 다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때는 그렇게 안 했습니다. 예수님 자체는 메시아가 그렇게 하겠어요. 예, 그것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이 맞느냐. 걷다 절대적 믿으면서 시대의 진리의 말씀을 절대 불신해요. 그래, 잘못, 사람이 생각 한번 잘못하고 시인할 것을 못 시인하면 그냥 사마로 가요. 한두 가지가 가는 것도 아니지만 그로 인해서 문제가 일어나더라고. 여러분들 사업 실패, 인생 실패할 때 한두 가지 잘못한 것으로 엄청난 고통과 넘어짐이 되고 파괴됨이 당했지 않습니까? 절대 믿음을 가져야 돼요. 나처럼 변함이 없이 더 극성을 부리면서 믿고, 믿고 자실 것이 없어요. 절대인데 누가 얘기해도 지구상 따 얘기해도 전혀 안 들어요. 듣질 않아요. 귀 막고. 아니니까.
이런 환난을 거쳐야 된다. 기도를 거쳐야 된다. 연단을 거쳐야 된다. 수도생활을 거쳐야 된다. 그러면서 계속 말씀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환난을 거친 사람들 잘했죠. 부모들 미워하고 나중에 원수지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 안 그러잖아. 아, 어머니 때문에 나 연단 받았다고, 아버지 때문에 나 연단 받았다고, 형제 때문에 연단 받았다고. 요셉의 형제들 보고서 형들 그럴 거 없다고, 내가 이론에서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되지 않았냐고, 먹고 즐기자고 그러면서 풀고 하나 됐죠. 원수지 하지 말고 그런에서 더 우리는 경각심을 이루면서 했습니다. 믿습니까? 그러니 아, 환난을 환난을 아까 주제할 때 그냥 어, 환난을 거쳐야 된다. 어, 환난 또? 그랬는데 거쳐왔습니다. 지금 환난을 또 거쳐놓은 것이 아니라 과거를 우리는 회상하면서 우리는 거쳐오지 않았냐, 그것을 특히 말합니다. 오늘 믿습니까?